어, 여러분, 제가 그 어제 대전에 잠깐 갔다 오면서 뭐 다른 이야기는 하진 않겠습니다. 제가 마음속으로 진짜 다짐한 게 하나 있어요. 뭐 이게 뭐 여러분들 마음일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또 제 이야기를 항상 했지만 오늘도 그 이야기를 어 제가 한 장으로 제가 할까 합니다. 이거는 뭐 오늘 제가 적극적으로 한 게 아니라 제가 어제 사실은 만들었던 거고 어제 제 마음을 갔다 오면서 제 마음이 이렇다라는 걸 오늘 표현을 하는 거니까 어, 여러분들도 잘 한번 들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덤 플랫폼이에요. 우리 플랫폼은 뭘까? 뭘까를 한 장짜리로 제가 오늘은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자, 그 전에 우리가 언제나 했듯이 어, 공지를 하고 가겠습니다. 어, 공지 하나에 반드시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녁 이십사 시부로 반영이 됩니다. 이십사 시부로. 음, 또 그렇다고 밤새지, 아, 아, 뭐 주무시지도 않고 또 매출 친다고 그러지 마시고, 어쨌든, 어, 공짜몰은 우리가 성공우사, 여러분들 이 개념은 아시죠? 어, 성공우사, 팀 조직이 내 산하로 우리가 나는 뭐만 선택할 수 있다? 엘알만 선택할 수 있다. 엘알만 선택할 수 있고, 어, 내가 소개한 사람이 이렇게 이렇게 들어간다. 랜덤하게. 이건 누구도 모른다. 우리는 어, 기존의 네트워크를 뛰어넘는 팀 조직이 이렇게 자동으로 만들어진다. 근데 우리가 기존에 이제 모든 시스템을 정비하면서 우리 회사는 네트워크 다단계 방판을 아닙니다. 플랫폼이다 보니까 소개 수당만 앞으로 어, 공식적으로 지급이 됩니다. 그래서 어디에 있든 간에 우리가 매출을 치면은, 매출을 치게 되면 내 소개한 사람이 있는 이 자리에서 뭐가 올라온다? 소개 수당이 삼만 오천 원으로 올라옵니다. 네, 그래서 소개한 사람이 어마어마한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이제 이렇게 우리가 정비가 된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우리가 원래 칠만이었던 그 수당을 회사가 뭐 뺏어가는 게 아니라 그냥 랜덤하게 우리가 생각했던 기존 방식으로 우리가, 어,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어, 드리는 거니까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더 이상, 어, 기대도 안 하셔도 되고 생각도 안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only 우리는 다이렉트 셀링, 소개에 의한 것만 여러분들이 모든 시스템이 바뀐다는 사실을, 어, 공지를 합니다. 오늘부터는 우리는 소개 수당만 이야기하고 소개 수당만 있습니다. 나머지 우리가 뭐 돌아가는 뭐 프리 직급에 따라서 게임에서도 올라가는 거 이런 것들은 다 인공지능으로 그냥, 어, 지급이 된다는 사실을 오늘 공지를 하고 가겠습니다.
자, 덤 플랫폼입니다. 자, 이거 뭐예요? 예.
택시다 다무라.
여기다 담으라고. 뭘 담아? 예, 모든 것을, 유무형의 모든 것을 여기다 담는다고 해서 이거를 우리는 플랫폼이라고 해요. 예, 이걸 원래 이제 전산용으로 디비라고 해요. 디비, 데이터베이스. 디비, 덤 플랫폼에 누구나, 누구나 주인이 돼서 내가 유무형의 모든 것을, 사람 디비가 됐든 제품이 됐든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내가 주인이 돼서 여기 뭐 하자? 담자. 그러면 기존의 플랫폼하고 완벽하게 다른 게 뭐냐면, 기존에는 여러분들이 뭐 카카오톡도 이런 플랫폼이에요. 어마어마한 플랫폼이에요. 그럼 여러분들이 거기 들어가 가지고 여러분한테 혜택이 돌아오는 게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플, 페이스북도 플랫폼이에요. 어마어마한 플랫폼을 만들어 가지고 여러분이 담벼락에 글을 쓰고 하는데 여러분한테 혜택이 돌아오는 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런데 우리는 이 기존의 모든 플랫폼의 상식을 뛰어넘어서, 자, 시간 속에서, 시간 속에서 우리는 이러한 기득권의, 기존의 기득권의 방식을 가져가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은 뭐예요? 기존의 플랫폼을 보면 이, 이 구조에서는 여러분은, 여러분은 디비는 내가 빅데이터를 생산하되 이 가치를 누가 가져가요? 여기 있는 기득권들이 모든 이득을 가져가는 이런 구조의 플랫폼이었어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하겠다? 역삼각형. 이 삼각형을 거꾸로 우리는 하겠다. 그러면 이제 이 거꾸로에 이 되어 있는 이 플랫폼에서 여러분이 그러면은 모든 혜택을 누가 가져가자? 내가 가져가자. 여러분들이 가져갈 수 있도록 이 플랫폼을 공부하는 곳이에요, 여기에는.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자, 이걸 제가 시간으로 봤어요. 시간. 여기가 과거예요. 그러면 내가 누군가를 소개하면 이 디비가 쌓이겠죠, 그죠? 자, 잘 보세요. 먼저 들어온 사람은 여기서 사람들을 지금 내 회원들을 늘려가고 있어요? 안 늘려가고 있어요? 자, 이렇게 늘려가고 있어요. 그럼 먼저 온 사람이 많이 늘려가고 있어요? 뒤에 온 사람이 늘, 많이 늘려가고 있어요? 먼저 온 사람들이 이 디비를 많이 늘려가요. 그래서 제가 이 표를 과거, 현재, 타임 트레인이라고 이렇게 표시를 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 와서 먼저 회원수도 늘리고 또 여러분들은 우리 엘센트 가치도 지금 초창기에 온 사람들은 많이 가지고 있어요? 안 많이 가지고 있어요? 이게 이제 내가 그림을 이야기하고 싶은 거예요. 이렇게 나는 회원수도 많고 여기 위에 있는 사람들이 어마어마한 혜택을 먼저 온 사람들이 혜택을 받아가고, 나는 이 혜택을 받아간다라는 것보다는 여기가 이 동그라미는 내 영역을, 영역을 우리가 넓히는 거예요. 영역을. 이게 뭐 모바일 다이소가 될 수도 있고, 내가 이 덤은 오롯이 오롯이 덤은 우리가 그냥 정거장, 플랫폼 판만 깔아놨다고 여러분이 생각을 정말 하셔야 돼요. 어제도 제가 공식적으로 이야기했지만 조영경 이사님 같은 분은 이 플랫폼을 이해하고 이 나만의 이 크기를 지금 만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이거를. 저는 이런 사람들이 필요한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 필요한 거예요. 덤은 어떠한, 어떠한 여러분들한테 제약을 하지 않, 않겠습니다. 앞으로 정확하게 운영 매뉴얼이 만들어져 가고 있는 거고, 저는 전산을 멋있게 만들어주는 사람이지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 위에 있고 싶은 생각은 영 점 일 퍼센트도 없다고 말씀드렸고, 지금도 저는 그 말은 진실입니다. 저는 어떠한 저부터가 여기서 기득권의 혜택을 가져가지 않겠습니다. 저도 뭔가 여기 생태계를 만들어야 돼요? 안 만들어야 돼요? 누구나가 다, 누구나가 다 이 덤 플랫폼을 이용해서 먼저 온 사람이 영역도 넓히고 내 일을 여기서 정확하게 define하는 나는 그런 사람들이 필요해요. 이제 그런 사람들이 오게 되는 거고, 우리가 시월, 십이월 달 완벽하게 이, 이런 식으로 바뀌게 되면 정말 이걸 찾지 못한 사람은 불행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제발 여러분들이 내, 나의, 나의 목적이 뭐냐? 이 어마어마한 플랫폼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나의 뭔가 이거를 여러분들이 만드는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시간이 이 시간 속에서 과거에는 이 사람들은 크고 어마어마한 나는 이 그림을 그려갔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들어온 사람은 크기가 적어지겠죠. 뭐 우리가 엘센트 수량도 마찬가지일 거고, 사람은 많아지겠죠. 그죠? 사람은 많아지는데 내가 노력한 크기가 작아지겠죠. 그럼 여러분이 여기 왔는데도 불구하고, 먼저 왔는데도 불구하고 여기보다 적어지면은 여러분들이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이 사람들이 더 크게 이렇게 그림을 그려가면. 그렇잖아요. 먼저 왔다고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정말 이제는 여러분이 되돌아봐야 될 때라고 저는 보는 거예요. 이제 옆 사람 신경 쓰지 마세요. 이제는 내가 어떻게 내 영역을 넓힐 거냐, 우리 덤을 이용해서 할 거냐. 그러면 어떻게 보면은 이제 교육으로 장, 내가 수준이 올라왔다면 해야 될 거는 뭐예요? 내 영역을 정말 define하고 넓히는 이 일에 여러분들이 모든 사람이 집중해야 돼요. 집중해야 된다고. 그러면은 제일 중요한 게 디비 늘리는 거겠죠. 여기 누가 아까 제가 이야기한 대로 누가 내 연결고리를 많이 만들 것이냐. 저는 이게 일차적인 거예요.
제가 온 오후나 내일에는 제가 엘센트와 돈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지만 어쨌든 가장 중요한 거는 디비다. 디비가 생명이다. 누구 적당하게 한 명 늘려가지고 내가 밑에 산하에 어마어마한 혜택을 받는다라는 거는 그거는 거짓말이에요. 우리는 아까 오로지 다이렉트 셀링, 내가 소개에 의해서 내 영역을 넓히는 길만이 이, 이, 이 내 기득권에 내가 뭔, 이게 이제 신기득권이에요. 이런 기득권이 아니라 기존의 기득권이 아니라 신기득권. 내가 내 플랫의 영역을 얼마나 넓, 넓힐 것인가. 지금 당장 돈 되고 안 되고가 중요한 게 이제는 아니라고 저는 생각해요. 우리가 기존에는 그런 이야기가 많이 나왔지만 이 덤이 완벽하게 플랫폼을 분양해주는 내, 내 플랫폼을 만들어내는 그 사람들이 이제 주인공이 될 확률이 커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시간 속에서 내가 과연 이 뒤에 온 사람들보다 아까 내 영역을 얼마나 넓힐 거냐, 이 사람이 많아지는 속에서 여기가 계속해서 여기도 큰 사람이 나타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는 거예요. 이, 이 시스템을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이해를 하면. 그래서 제발 여러분이 먼저 왔는데도, 먼저 왔는데도 이 그림을 그리지 못, 못하고 이렇게 또다시 신, 신머슴으로 살아야 되는 이런 가오는 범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근데 가장 우리 플랫폼의 특징은 뭐냐면, 제가 왜 이렇게 그림을 그렸냐면은 우리는 평등한 세상을 만드는 거는 맞아요. 기존에 지금 우리가 인공지능 시대에, 인공지능 시대에 우리 최 소장도 항상 이야기했지만 뭐예요? 노동의 종말, 직업의 종말, 여러 가지 종말 속에서 영 점 일 대 구십구가 시대가 온다라는 거죠. 이런 기존에 이런 피라미드가 아니라는 거죠. 뭐예요? 잘 사는 사람은 여기, 여기, 여기 영 점 일이고 전부 다 못 사는 사람. 이렇게 중산층이 없어지는 이런 사태가 벌어지는 거예요. 기존의 기득권의 기준을 따른다면. 근데 우리 덤은, 덤은 어쨌든 간에, 어쨌든 간에 역삼각형 피라미드 구조이지만 우리는 노력한 만큼의 이 평준화가 쫙 저는 만들어진다고 보고 있어요. 막 영 점 일 대 구십구가 아니라 덤을 이해하는 사람들이 우리가 이 덤 플랫폼 내에서는 누구 한 사람이 잘 사는 사람이 아니라 이렇게 이해한 사람들은 어마어마한 혜택을 누려갈 것이고, 이렇게 못한 사람은 좀 더 적게, 못한 사람은 적게, 더 못한 사람은 적게. 그러면 여러분이 어느 위치에 위치할 것인가, 이거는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거고 여러분이 하는 거에 따라서 달라진다라는 거예요. 이게 신 패러다임의 저는 플랫폼이라고 생각합니다.
누구나 잘 살 수 있는 세상. 그러나 내 노력한 만큼의 내가 피넷을 영원히 영원히 우리는 이 깨지지 않는 플랫폼 속에서 뭐를 올려받는다? 피를, 피를 올려받는 이 세상을 여러분들이 만드는데 주인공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정리하자면 덤은, 덤은 그 어떤 것도 아니다. 내 것도 아니고 네 것도 아니고 전 세계를 하나로 만들고 우리가 놀이터를 만들어 놨다면 여기에 진정으로 여러분이 이 시스템을 이해하고 나만의, 나만의 더원을 만들어내는 사람이 시간 속에서 우리가 이런 역삼각형 구조를 가져갈 것이다. 여러분이 먼저 왔다고 이 그림이 커지는 게 아니라 진정으로 이 시스템을 이해하는 사람이 어마어마한 혜택을 가져가는 이 플랫폼이 바로 우리가 미래가 지향하는 이십이 세기가 생각하는 덤 칠칠칠 플랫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정말 이 속에서 더 이상 여러분, 더 이상 옆도 보지 마시고 여러분과, 여러분만의 아이템, 여러분만의 더원을 만들어서 우뚝 덤에서 성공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